안녕하세요. 이현미 권사입니다. 이렇게 간증의 자리에 서게 하시고 부족한 저의 삶을 통해 일하신 주님을 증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지난 구 차 캄보디아 선교를 준비하면서 저를 다듬으시고 일하신 주님, 그리고 교회 리모델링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들과 이 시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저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칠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선교팀 서른두 명과 함께 캄보디아 바탐방 지역을 섬기고 계시는 이우람, 김지혜 선교사님과 프놈펜 지역에서 한빛 선교센터와 아둘람 선교센터를 섬기시는 김관식, 이현숙 선교사님을 만나 뵙고 함께 연합하여 그 지역 곳곳을 전도하고 섬기고 돌아왔습니다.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가슴이 뛰는 선교였습니다. 선교는 결코 혼자 감당할 수 있는 아님을 이번 선교를 통해 다시 한번 크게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모두가 연합하여 한 마음이 되고 무엇보다도 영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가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야말로 멋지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작년 구월쯤 어느 날 목사님께로부터 전화 한 통을 받게 되었습니다. 권사님, 코로나로 이 년 동안 나가지 못했던 선교를 다시 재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저는 조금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목사님께 말씀드렸습니다. 목사님, 아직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된 것도 아니고 저는 나가는 선교보다는 선교비를 보내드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연히 목사님께서는 나가는 선교를 원하셨고 결국 저는 석연치 않은 목소리로 네, 알겠습니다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뭔지 모르게 마음이 조금 불편하고 기쁘지 않았습니다. 새벽마다 저의 감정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였습니다. 이렇게 석연치 않은 마음으로 선교를 준비할 수 있을까? 마치 요나처럼 요리조리 피하는 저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기도를 해도 여전히 냉랭한 마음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기도를 마치고 일어나려고 하는 순간 갑자기 주님이 떠올랐습니다. 주님은 어떻게 사역을 하셨지? 물음표를 던져놓고 곰곰이 조금씩 주님의 사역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우물가에 외롭게 나와 있던 여인을 찾아가 만나주셨고 회당에 나아가 말씀을 가르치시고 복음 전파를 하시고 또 눈먼 자에게 침을 뱉어 손으로 직접 기도해 주시고 죽은 나사로로 인해 근심하고 슬퍼하고 있던 마리아와 마르다를 위로해 주시고 뽕나무에 올라간 삭개오를 친히 만나주시고 함께 식사하시고 교제를 나누신 예수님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만 저는 예수님의 사역을 묵상하며 눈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주님은 결코 저들을 돈으로 위로하지 않으셨구나. 직접 찾아가셔서 위로해 주시고 저들의 마음을 만지시고 고쳐주셨구나 생각하니 계속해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주님, 제가 참으로 어리석었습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신 사역 그대로 나아가서 저들의 마음을 만져주고 위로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얼마나 저들이 코로나로 인해 힘들었을까요? 얼마나 사람들의 손길이 그리웠을까요? 선교사님들께서도 얼마나 힘든 시간들을 보내셨을까요? 그저 돈으로만 선교를 해결하려고 했던 저의 생각이 너무 짧았음을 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사랑과 긍휼의 마음으로 저들을 위로하고 사랑하고 격려하고 더 나아가 복음을 전하고 와야겠다고 생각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웠습니다. 목사님께 얼른 전화를 드리려고 하는 순간 왠지 한 번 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 한 번만 더 확증을 보여주십시오. 이번에는 선교지에 계시는 선교사님께로부터 전화 한 통만 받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저의 기도를 들으셨고 바로 그 다음날 아침에 한 선교사님께로부터 전화가 들어왔습니다. 저는 소름이 끼쳤고 기쁜 마음으로 선교사님과 통화를 하고 떨리는 목소리로 목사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목사님, 내년 선교 준비하겠습니다. 하니 목사님께서는 네 권사님, 같은 마음을 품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를 건네주셨습니다. 순식간에 모든 프로그램과 선교지에 가서 해야 할 일, 일정들이 척척 세워졌고 필요한 중고청 인력도 보강하게 되었습니다. 신나게 선교를 준비하고 있을 때 갑자기 목사님께서 목사님의 친구분이신 이우람 선교사님과 이연숙 선교사님이 섬기시는 지역을 방문해보고 싶다고 하시는 겁니다. 그동안 매해 방문했던 사랑의 집과 저희 교회가 세운 보로사랑제일교회가 아닌 다른 선교지를 요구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너무 당황을 하였고 얼마 남지 않은 선교 일정 속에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가 지혜를 구하며 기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정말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철저하게 혼자 남아 고독한 시간을 보내며 주님만 바라보며 의지했던 것처럼 저 역시 주님만 붙잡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사역의 방향이 잡히지 않았고 처음 방문하는 사역지라 감도 떨어지고 정말 큰일이다 걱정하고 있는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선교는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영역이지 나의 영역이 아니지. 내가 아무리 계획을 다 세워놓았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흩으시면 그만이지. 그래, 이제 내 생각과 내 판단을 다 내려놓자. 그동안의 경험도 주님 앞에 다 내려놓자. 그렇게 하나 둘씩 내려놓는 연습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 이번 선교를 통해 이루고자 하실 주님의 뜻이 반드시 있을 거라 믿고 선교를 주관하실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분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기 시작하였습니다. 선교팀이 함께 모여 새벽에 부르짖고 토요일과 주일 모일 때마다 기도하며 부르짖었습니다. 풀리지 않던 선교의 일정이 하나둘씩 맞춰져 갔고 결국 선교하는 일정 내내 하나님의 운행하심과 일하심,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을 만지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캄보디아의 수도인 프놈펜 지역에서 첫날 사역을 마치고 둘째 날 바탐방 사역지로 이동하면서 한 휴게소에서 머물러 준비한 도시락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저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이현미 권사님 아니세요? 저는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그 자리에 사랑의 집을 운영하시는 송영호 선교사님이 서 계시는 거였습니다. 저는 순간 너무 놀랍고 반가워서 저도 모르게 선교사님을 꼭 안고 빙글빙글 돌며 반가워하였습니다. 이번 선교의 방향이 틀어져서 너무 아쉬웠고 또 죄송스러운 마음으로 마음 한켠이 무거웠었는데 이렇게 휴게소에서 선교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사랑의 집 친구들을 한꺼번에 만날 수 있어서 너무 놀랍고 하나님의 일하심에 그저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일이 우연이었을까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얼마나 멋진 하나님이신지요. 역시 선교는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 더 깊게 경험하면서 더 하나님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선교하는 내내 그동안 없었던 여유가 제게 있었고 하나님께서 매시간 부어주시는 기쁨과 감사함으로 충만한 선교였습니다. 흑암에 있던 백성들이 저희 선교팀과 함께 했던 예배를 통해 그리고 곳곳에 뿌려진 복음의 씨앗들이 반드시 열매 맺기를 기도합니다. 이렇게 귀한 사역의 팀장으로 섬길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이 일이 또한 저에게 얼마나 복된 일인지 알 수 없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믿음으로 나아갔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저 역시 그저 순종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려 합니다. 때로는 힘들고 버거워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께 쓰임받는 참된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걸어가다 보면 언젠가 하나님께서 꼭 안아주실 날이 오겠죠. 수고했다, 내 딸아. 그리고 고맙다. 나와 함께 해주어서. 하나님께 칭찬 듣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칭찬이 아닐까요? 어느 날 시온소 예배 때 교회 리모델링 벽돌 쌓기를 위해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얼마를 해야 할까요? 벽돌 열 장만 할까요? 그런데 마음 깊은 곳에서 더 힘껏 하거라 라는 감동이 오는 겁니다.
더 힘껏 하라고요? 얼마를요? 순간 하나님 앞에 약속했던 식구 이름으로 교회 다섯 개 짓겠다고 한 것이 떠올랐습니다. 그래, 꼭 해외에다만 교회를 지으란 법이 어디 있을까? 우리 교회 리모델링 하는 곳에 교회를 짓는다 생각하고 벽돌을 쌓아야겠다 생각하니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누구 이름으로 드릴까요? 남편이요? 아니면 저요? 하나님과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고 있었는데 아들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래, 아들 김민준 이름으로 교회를 세우자. 다음 세대가 이 성전에서 기뻐 뛰며 주님을 예배하는 그날을 기대하며 민준이와 그 세대들이 주님을 이곳에서 뜨겁게 만나고 경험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민준이 이름으로 올려드리자라고 생각하니 얼마나 기쁘고 행복했는지 모릅니다. 이 감동이 식기 전에 하루빨리 식구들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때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식사 시간에 이런저런 얘기가 오고 가는 중에 기회는 이때다 싶었습니다. 심호흡을 크게 하고 얘기를 꺼냈습니다. 벽돌, 벽돌 쌓기 말이야, 얼마를 헌금하면 좋을까? 혹시 감동온 금액 있어? 하고 남편에게 물었더니 아무 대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의 이야기 보따리를 쭉 풀어놓았습니다. 이러쿵 저러쿵. 결론은 민준이 이름으로 교회 하나 지으려고 해 했더니 우리 민지는 감탄을 하였고 남편은 살짝 미소를 머금은 듯 고개만 끄덕끄덕 하는 거였습니다. 저는 남편의 반응이 전적인 동의라 생각했고 작정한 대로 헌금을 드리겠다고 선포하였습니다. 선포한 순간부터 가슴이 더 뛰기 시작하였습니다. 감동이 사라질까 싶어 얼른 목사님께 전화를 드려 작정 헌금을 말씀드렸고 목사님께서도 기뻐하셨습니다. 오후에 수업하는 내내 가슴이 뛰고 두근거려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도 계속 뛰는 가슴을 추스릴 수 없어 한 권사님께 전화를 드려 말씀을 드렸습니다. 권사님, 저 지금 너무 떨려요. 왜, 무슨 일이니? 말씀을 드렸더니 잘했다, 잘했어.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시겠구나 하시는 겁니다. 드디어 작정헌금을 기쁜 마음으로 망설임 없이 남편과 함께 송금을 하고 나니 뛰는 가슴이 더 뛰는 것이었습니다. 평생 드려보지 못한 헌금을 드려서일까요? 아니면 하나님 앞에 약속했던 부분을 지켜서일까요? 아마도 후자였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약속을 지킬 수 있어서, 또 남편과 한 마음으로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멋지게 단장된 예배당에서 주님을 찬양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가 너무 큽니다. 늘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성도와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With and together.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저희가 없이는 그 어떠한 일도 하지 않으십니다. 얼마나 멋진 고백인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그리고 우리 모두 함께 이뤄낸 이 성전 리모델링, 정말 멋지게 성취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앞으로 저 이현미는 늘 주님과 함께 울고 웃는 자, 늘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귀한 자녀로서 이 땅에서 명예 지켜가면서 멋지고 당당하게 주의 길을 걸어갈 것을 여러분들 앞과 또 하나님 앞에서 약속을 드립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